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리가 길어 보이는 아이비클럽 모델 워너원의 거리보만의 라이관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일단 저는 저희 팀 위에서 다 같이 워너원 활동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워너원 다 같이 이렇게 모델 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최근에 12월 크리스마스 가장 제일 기억나요. 왜냐면 이제 저 데뷔하고 이제 11명 다 같이 팬분들의 사랑 너무 많이 많이 받았으니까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. 저는 진짜 한국 음식 모든 음식 잘 맞고, 근데 이제 음식 중에 비빔밥 가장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네, 비빔밥 진짜 옛날에 연습생 할 때 진짜 맨날 식당 가고 이제 비빔밥 꼭 시켜야 돼요. 아, 네, 외로운 순간도 있는데, 그래도 이제 회사 직원들랑 우리 팀원 형들랑 이제 사실 많은 팬들한테 이렇게 사랑 많이 받아서서 사실 저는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여러분 후회하지 않고 행복하게 학교 생활 시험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워너원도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